저희가 이제 커트는 다 끝났어요. 남자 머리가 끝났는데 그래도 저희가 커트를 치면서 중간중간 이렇게 질감 처리를 했지만 그래도 이제 좀 뭉쳐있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저희가 보통 질감 처리를 하죠. 또 다시 마지막에. 그러면 항상 질감 처리도, 질감 처리는 마른 머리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마른 머리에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이게 젖은 머리에 질감 처리를 하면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, 양이 많이 나가실 거예요. 그러니까 실수할 일이 더 많이 생기니까 최대한 머리를 말려주시고 질감 처리를 하시면 되는데, 이 질감 처리를 아마 쪼개기를 이렇게 슬라이싱으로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아, 난 슬라이싱이 어렵거나 난 슬라이싱이 싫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슬라이싱 가위가 없으신 분도 있으시고, 그러면 이게 갖고 있는 텐텐으로도 그, 가, 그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텐텐으로도 이 중간중간 만약에 여기 뭉쳐있다, 뭉쳐있는 부분을 중간중간 이렇게 쪼갤 수 있어요. 그럼 쪼개기가 뭐냐? 이 머리가 다 잘라놨어도 이 모발이 다 같이 이렇게 움직이실 거예요. 그러니까 뭉쳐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머리가 뭉쳐있는데 이 뭉쳐있는 머리들을 중간중간에 머리를 잘라줘서 얘네들이 따로따로 놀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쪼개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 머리를 쪼개시려면 이 중간중간에 머리를 넣어줘야 되잖아요. 그거를 이 틴닝, 이 텐텐으로도 중간중간 머리를 잘라서 얘네들을 다 따로따로 놀게 할 수 있어요. 다 쪼개기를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리고 쪼개기가 끝나면 끝머리도 이제 보시면 끝머리도 쪼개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것도 저는 어, 잠시만요. 이 끝머리 쪼개기도 보면 보통은 슬라이싱으로 많이 하실 거예요. 이렇게 중간 넣어서 이렇게 쪼개주시고 쪼개주시고, 이 쪼개기는 짜, 쪼개기를 보시면 이 커트 선을 망가뜨리는 게 아니에요. 커트 선을 이렇게 틴닝으로 다 이렇게 잘라서 없애는 게 아니라 이 끝머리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얘네들을 나눠주시는 걸 하는 거거든요. 나눠주는 거예요. 이렇게 나눠주고 나눠주고. 이 역할도 슬라이싱이 많이 없다 그러시면 똑같습니다. 이것도 텐텐으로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중간중간 쪼개기. 이게 많이들 하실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중간중간 쪼개기를 하시면 됩니다. 물론 이거는 텐텐으로 하는 게 훨씬 좋아요. 아니, 슬라이싱으로 하는 게 더 좋아요. 근데 이제 슬라이싱이 내가 어렵거나 슬라이싱이 없다 그러시면 이건 텐텐으로도 가능하다라는 거지 이게 더 좋다라는 게 아닙니다.